안양시의회 국민의힘이 평촌터미널 개발 사업과 관련해 최대호 시장에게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안양시가 승인한 개발업체의 사업 제안서를 경기도 건축위원회가 재검토를 의결하며 반려했기 때문인데요. 그동안 주민들이 제기했던 층수와 건물 배치 부분도 문제가 됐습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양 평촌터미널 부지입니다. 부지를 매입한 모 개발업체는 이곳에 사십사 층에서 사십구 층 높이의 오피스텔 네 개 동을 신축하겠다며 안양시에 제안서를 냈습니다. 정치권과 주민 반발 속에서도 안양시는 용도 변경 등을 포함한 제안서를 건축경관공동위원회 심의를 거쳐 승인했습니다. 하지만 경기도 건축경관공동위원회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삼 일간 진행된 심의에서 위원회는 건축과 교통, 경관계획 등 여러 곳에서 문제가 있다며 재검토를 의결했습니다.
안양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며 용도 변경을 승인하였지만 경기도 건축경관공동위원회의 지난 십이월 심의에서는 건축 분야 삼십칠 개, 경관 분야 여덟 개 등 총 마흔다섯 개의 문제점이 지적되어 보완이 아닌 재검토 의견으로 반송되었습니다.
심의 내용에는 초고층 계획으로 일조권의 영향에 따른 민원과 갈등을 줄이도록 건축물 높이를 하향 조정하고 건물 배치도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안양시의회 국민의힘은 주민 반대에도 불구하고 제안서를 승인한 시를 맹비난하며 책임 규명과 함께 최대호 시장에게는 대시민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시민의 충실한 대변자 역할을 하여야 살고자 힘으로 주민들에게 알 힘든 게 힘든 상황에서도 시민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그동안 국민의힘과 주민들이 한결같이 제기했던 특혜 의혹과 유착 의혹이 사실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을 갖게 하는 대목입니다. 따라서 최대호 시장과 관련 공무원들은 이에 대한 책임 규명과 함께 안양 시민과 국민의힘의 정중한 사과를 하여야 할 것입니다.
안양시의회 국민의힘은 평촌터미널 부지 개발을 반대하는 귀인동 주민들과 안양시가 제안서를 승인한 문제에 대해 철저히 검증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news 이창호입니다.